의장님 빨리 불러주세요.
의장님 어디 가셨습니까? 네. 의장님 계셔야 되는 거죠? 제가 바로. 네, 잠깐 기다리겠습니다. 그럼. 예. 아니, 잠깐, 잠깐 쉬, 쉬겠습니다. 예.
오실 때까지 잠깐 중단하십시오.
그렇게, 예, 좀 기다리시죠. 예, 예. 기다리셔야 되는 거죠?
거기 법에 방통위원회 통계 제대로 안 따르는 데는 재승인할 때 불이익 준다고도 써 있습니다. 벌금뿐만 아니라 말도 안 되는 내용들이 잔뜩 들어있습니다.
그러니까요, 과태료도 물리고 재허가 때 벌점 주면 이중처벌 아닙니까, 그거? 그것도 잘못된 겁니다. 그렇게 본인들 마음대로 법 만들어서 방송국들 목 조르지 마시고요. 김현아 의원님, 역사가 김현아 의원님 이름 다 적어 놓습니다. 예, 제가 사과드린다고 했는데 계속 목소리 높이시는 거 보면 뭔가 찔리시는 게 있습니까? 예, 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알겠습니다. 예, 뭔가 찔리세요, 지금?